네, 안녕하세요. Abyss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및 네이버 블로그 방문해 주시는 분들. 이번에는 전 영상, 패치 영상 점검하던 영상에서 얘기해드렸듯이 2부 이제 자이로스피어 드래프트를 해볼 건데요. 제가 이걸 한번 해봤어요. 드래프트를. 이 해본 게 <laughs> 영상을 찍었는데, 이 유튜브에 올리려고 영상을 찍었는데 용량이 짧아서 어느 순간 보니까 저 혼자서 중얼거리고 있고 이미 영상은 녹화 중단이 된 지 오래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용량을 조금 더 비워놓고 영상을 촬영을 다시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눌렀을 때 여기 육지 투어로 나왔을 수 있는데 저는 육지 투어는 한번 해서 그냥 포기 눌렀거든요. 그래갖고 신생대 투어로 바뀌었어요. 육지랑 신생대랑 번갈아 가면서 가는데 신생대가 제가 볼 땐 좀 더 불리해요. 왜냐면은 육지 공룡이 상대적으로 공룡 개체수가 많은데 그리고 혼종도 있죠, 그쪽에는. 근데 신생대는 견제도 불가능할 점, 한, 상성으로 견제도 불가능한데 혼종도 없어서 더 불리합니다. 일단 시작에 250캐시 써볼게요. 보시면은 여러가지 생물 중에 하나를 골라서 명단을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보기에 가장 유용한 생물체를 골라주시는 게 좋은데, 이 생물체를 고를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일단 생물체들이 한 대 맞으면은 체력이 회복이 안 돼요. 계속 이어나가요. 그래서 맞는 거를 덜 맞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자이로스피어가 1라운드 깰 때마다 하나씩 앞으로 가서 최고 상품이 저쪽으로 가는데, 제가 3회차까지 깨고 4회차에서 그냥 포기했어요. 포기한 이유가 이제 영상이 안 찍혀서 너무 허탈해갖고 그냥 끝까지 갈까 하다 포기해버렸는데, 포기하니까 일단 공룡은 안 나오고 DNA 아주 소폭에 골드에 캐시도 안 나왔고 먹이? 요 정도? 그러니까 끝까지 깨지 못하면은 상품은 좋지 않다가 제가 본 결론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신생대 생물 1탄에선 신생대 생물만 나오는데, 처음에는 상성의 이점을 이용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파티를 잘 짜주시는 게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두 타입만 넣어서 상성의 이점을 볼 게 없는데 벌써 견제당할 상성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게임을 조지긴 했는데 일단은 잘 이끌고 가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상대한테 한 대 맞으면은 그 한 대가 회복이 안 되니까 이렇게 맞는 거 굉장히 아픕니다. 생각보다 안에서 맞으면 더 아파요. 그래서 이 신생대 생물 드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종류나 스펙이 다 랜덤으로 나오니까 제가 볼 때는 드래프트 하는 생물체들의 스펙이 어떻게 뽑히냐, 그 뽑기 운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뽑기 운이 별로다 싶은 분들은 드래프트를 안 하는 게 저는 조금 더 캐시를 절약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저는 캐시야 넘쳐흐르는 자원이고 영상을 찍기 위해서 하고 있지만, 영상 찍은 다음에는 보상에 있어서는 만렙이나 아니면 그 이상 그냥 단순히 만렙 분들도 보상이 후져요. 그냥 소위 후져요. 안 좋아요. 쓸모가 없어요. 최종 보상이 혼종 흔함이에요. 흔함. 희귀도 아니고. 이거는 보상 받아서 쓸 데가 없어갖고 그냥 드래프트라는 콘텐츠가 부활했지만 옛날에 비해 옛날에 해자가 넘쳤다면은 지금은 해자는 아닌 그냥 캐시 250 써갖고 새로운 전투 한번 해보는, 내 없는 공룡으로 전투하는 그런 느낌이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굳이 저는 비추천할 거예요. 이건 재미도 없는데 내용물이 그렇다고 좋지도 않고, 판단은 자유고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이 게임 묘미 아니겠습니까만은, 다양한 게임 방식이 생긴 건 좋은데 재미가 없어서 문제다. 제가 볼 땐 딱 그겁니다. 그리고 신세대 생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뽑기 운이 안 좋으면은 처음부터 두 마리 털리고 시작해요. 그럼 무조건 다음에는 세 마리밖에 없겠죠? 왜냐, 부활을 안 하니까. 부활을 안 한다는 얘기는 이제 저는 고정 파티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전투를. 그러면은 5연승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승리할 때마다 자이로스피어가 한 칸씩 가는데요. 눌러봐야 보상에 대한 내용은 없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딱딱딱 나오지만 지금이야 상성을 이용해서 2단계까지 간다고 쳐도 다음에는 제가 볼 때 더 이상의 전진은 불가능해요. 특히 동굴 타입이 나와버리는 시점에서는 그냥 답이 없어요. 여러분 250 캐시로 그냥 부화기 몇 번 더 돌려서 공룡 부화시키고 진화 가속 많이 하면서 그래서 다음 토너먼트 티타노보아든 아니면 다른 거든 아니면 안타로크토 펠타든 뭐가 됐든 간에 다음 토너먼트를 준비하는 게 이득이지, 굳이 여기에다가 특히 자원 많이 없으신 분들은 시간과 돈을 낭비하면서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지금 자이로스피어 드래프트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이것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제가 이게 언젠가 해자로 바뀌면, 그러니까 엄청 좋아지면은 그때 제가 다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공지를 하고, 아, 이제는 여러분이 이걸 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무엇보다 이거를 안 했으면 하는 이유가, 옛날에 기존 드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버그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포기했다가 다시 들어가면서 포기했다 들어가고 포기했다 들어가고 하면서 보상을 이렇게 배로 하면서 배로 증가시키면서 캐시 대비해서 사용하는 캐시 대비해서 팩을 엄청 많이 받아서 이렇게 DNA와 먹이와 캐시와 생물체들을 많이 쌓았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그거 모르는 분들은 손해를 많이 봤지만 아는 사람들은 그걸로 엄청나게 이득을 많이 봤었어요, 그 당시에는. 근데 이 드래프트는 그게 안 돼요. 왜냐하면은 그때는 몇 승 하면 팩을 주는 거였는데 이제는 5승을 해야지 생물체가 나오는 팩을 받고, 그 전까지는 아주 후진팩을 줘요. 제가 3승 하고서 2판까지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2판까지 이기고 나서 그냥 포기를 할게요. 어차피 생물체 셋이 죽어갖고 더 이상 게임 진행이 안 되니까 포기를 하고서, 그럼 보상이 어떤 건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3승 했을 때 보상은. 자, 제가 왜 이게 이제 비추천 드리는지, 보상마저 후지기 때문에, 보상마저 안 좋기 때문에 비추천 드리는 거예요. 250 캐시 내고서 저런 보상을 받아? 그럼 난 안 해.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3승 했습니다. 자, 3승 하고서 이제 여러분이 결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더 할지 말지를. 먼저 계속 드래프트를 질린다 싶으면은 왜 뒤로 가기 누르면은 다시 계속하기가 되거든요. 포기하는 방법은 계속하기로 해서 4승을 도전해주세요. 4승 어차피 못 이길 테니까 아무거나 넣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잠시만요. 이겨볼게요. 저는 4승을 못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타입이 너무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유대목 사자를 처음에 넣었거든요. 유대목 사자가 탱킹이 안 좋기 때문에 이게 한 대 맞으면은 역전을 그냥 쉽게 당하는, 제가 이거는 개인적인 관점이긴 하지만 드래프트 전투에서는 그 죽창몬들을 많이 뽑으면 손해예요. 이번 드래프트에서는 체력 회복이 안 된다는 점이 너무 크거든요. 그러니까 retire가 너무 쉽게 돼요. 지금도 보시면은 딱 두 마리 잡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방어를 안 했기 때문에 여기서 맞으면 retire예요. 이런 불안전한 그런 스펙을 갖고 가기보다는 그냥 안전적으로 밸런싱이 확실하게 잡힌 공룡들이나 신생대 생물을 가져가시는 게 여러분이 승리를 연승하는 데 좋을 거예요. 연승을 해서 돈이나 하다못해 많이 받아야죠. 그래야지 좋으니까. 자, 이번에는 어차피 못 깰 것 같으니까 400이랑 200 나왔으니까 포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만약에 하다가 질려서 포기한다 싶으면은 여기 일시정지 누르고 포기하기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다 자동으로 패배 처리되고요. 더 이상 진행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4승을 했기 때문에 보상을 4회 승리 상품 이렇게 팩을 받아요. 금메달 팩. 보시면은 보세요. 자, 골드, 식량, 골드, 식량. 이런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비추천 드리는 거예요. VIP 포인트조차도 35포인트라서 저는 확실하게 손해를 봤습니다. 이 게임 하면서. 그러니까 여러분은 가급적이면은 이 자원은 아껴서 토너먼트 하시고 자이로스피어는 절대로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내가 이런 혼종이 너무 급하다 싶을 때도 비추천 드릴게요. 그럴 때조차도. <laughs> 캐시 250은 너무 이게 급한 레벨이라면 캐시 250은 너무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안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유튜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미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 안 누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에도 공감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유튜브나 네이버 블로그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Abyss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